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성공적인 장기 투자의 길을 함께 동행하고 싶은 생각남 ETF입니다. 한 주 동안 쉽지 않은 시장의 흐름을 이겨내느라 모두 고생하셨을 것 같습니다. 간밤에 미국의 증시는 또다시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기분 좋게 마무리가 됐는데요. 그런 간밤에 있었던 미국 시장의 주요 흐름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간밤에 미국 증시의 주요 지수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가 빠르게 진정이 될 기미를 보이자 다시 반등에 성공을 하면서 한 주를 마무리했는데요. 현지 시간으로 25일 다우지수는 무려 2.51%가 상승을 했고요. S&P500 지수도 2.24% 크게 상승을 하면서 마무리를 했고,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1.64% 상승을 하면서 이렇게 미국을 대표하는 3대 지수는 한 주의 마무리를 모두 상승세를 보이면서 함께 마무리했습니다. 산업 전반적인 주요 분야들로 살펴보면 간밤에는 좋지 않은 부분을 찾아보기가 힘든 모든 분야들이 상승의 초록빛을 내고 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따라서 현재 시장의 공포지수로 불리고 있는 변동성 지수 또한 공포가 확대되기 시작했다가 다시 가라앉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현재 수치는 30 아래로 내려온 모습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장이 일단 다시 안정을 찾아가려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선 대표적인 우량한 기술주 기업들의 흐름을 살펴보면 최근 좋지 못한 실적을 내보인 중국의 알리바바만이 계속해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나머지 대표 기술주 기업들은 다시 한번 모두 상승하고 마무리된 하루였고요. 시간의 장에서도 특별한 큰 변화는 없었기 때문에 다가오는 월요일의 국내장은 관련된 두 ETF가 모두 좋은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투자자들이 역시나 많이 투자하고 있는 분야인 S&P 500과 나스닥100, 반도체, 미래 자동차, 그리고 2차전지 분야까지 대표적인 투자 분야들 역시 마지막 금요일은 모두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기분 좋게 마무리가 된 모습인데요. 이 중에서는 특히 2차전지와 관련된 테마의 ETF들이 상대적으로 더 좋은 상승세를 받은 것 같고요. 그리고 시간의 장에서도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ETF와 관련된 자율주행 ETF와 2차전지 ETF가 추가적인 큰 상승세를 받은 모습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애완산업과 우량주, 바이오와 헬스케어, 그리고 신재생에너지 테마의 ETF들인데요. 여기서도 모든 대표 ETF들이 기분 좋은 상승장을 받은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시간의 장에서도 큰 변화는 없이 잘 마무리가 된 모습까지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차 산업혁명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는 분야인 메타버스와 함께 사이버 보안, 클라우드, 인공지능을 활용한 산업 테마, 그리고 게임 테마의 ETF들인데요. 이 분야들 역시 기술주의 대표적인 분야들인 만큼 대체적으로 모든 좋은 상승세의 모습으로 마무리된 하루였고요.
하지만 시간의 장에서는 다시 올라가거나 내려가려는 움직임의 폭이 약간은 큰 것 같아 보이고, 그리고 특히 인공지능과 관련된 데이터 센터의 ETF가 마이너스 5% 가까이 급락한 모습도 눈에 띄고 있습니다. 다음은 우리 인류에게 매우 중요한 분야로 친환경으로 가기 위한 관련된 테마들과 원유 테마, 그리고 ARK 인베스트의 대표적인 각 분야별 혁신 테마 active ETF들인데요. 여기서도 대체적으로 모두 좋은 흐름을 가져갔는데 전쟁에 대한 리스크가 줄어들고 있어서 그런지 원유 테마의 ETF들이 모두 하락세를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시간의 장에서는 원유 테마와 함께 ARK ETF들 역시 다시 하락하려는 움직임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다음 살펴볼 부분은 금융과 부동산, 소비재, 산업재 테마의 대표적인 ETF들인데요. 여기서도 마지막 금요일만큼은 모든 주요 테마의 ETF들이 좋은 흐름을 가져간 모습이고요. 시간의 장에서도 특별하게 큰 움직임은 없이 마무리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부분은 금과 은, 퀄리티주, 배당주, 원자재, 그리고 천연가스와 관련된 각 분야의 대표 ETF들인데요. 간밤에는 역시나 기술주들이 상승해서 그런지 안전자산인 금과 은의 ETF들은 모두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그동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던 원자재 ETF들은 이번에는 모두 하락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간의 장에서는 퀄리티 테마의 ETF가 추가적인 큰 하락세를 받은 모습이 가장 눈에 띄는 것 같고요. 현재 다시 급 반등한 미국 증시를 둘러싸고 전문가들의 의견이 또다시 계속해서 엇갈리고 있는 모습도 찾아볼 수가 있는데, 여러가지 정보들을 잘 참고해본 다음에 결국 최종적인 판단은 우리 투자자들 스스로가 해야겠죠. 그럼 먼저 지금 시장은 바닥이다라고 주장하는 전문가의 의견을 살펴보면, 그동안 Fed의 긴축의 움직임과 전쟁에 대한 리스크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큰 타격을 입고 있었는데 정작 침공이 시작되니까 놀라운 반등을 했다며 바로 침공 매수가 나타났다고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침공 매수는 과거 전쟁에서도 볼 수가 있듯이 모두 전쟁이 발생하기 전에는 시장이 바닥을 치다가 정작 전쟁이 발생되면 바로 반등을 시작했다면서 이번에도 그러한 현상은 반복이 되고 있고 바로 침공 매수가 또다시 일어난 것 같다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또 변동성 지수인 VIX 지수가 크게 하락으로 전환한 것도 강세의 신호로 본다고 하고 있고요. 역시나 과거의 통계 데이터인데 지금처럼 큰 폭으로 변동성 지수가 전환했을 때는 S&P500 지수가 한 달 후에 평균 1.3%의 상승을 기록했었고 3개월 후에는 평균 3.4%의 상승을 기록했었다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주장을 펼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여전히 증시는 바닥이 아니다라고 주장하는 전문가의 의견을 살펴보면 단기적으로는 충분히 조정을 겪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바닥은 아니라고 하고 있고 정말 우리들이 실수하기 쉬운 시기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전쟁에 대한 긴장이 완화되었고 당장은 가장 두려운 부분이 지나갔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Fed의 금리 인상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해결된 파티 국면으로 돌아간 게 아니라고 하고 있고요. 역시 올해는 계속해서 펀치가 날아올 거라 생각한다고 하는데 결국 1년 내내 긴 시간 동안 큰 변동성이 우리들을 괴롭히게 될 것이라는 예상을 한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또 다른 전문가는 자신들의 기술적 지표는 현재 20%가량 과매도 상태를 가리킨다고 하는데요. 자신은 단기 바닥을 확신하려면 과매도 상태가 50%는 돼야 한다고 하고 있고 여전히 S&P500 지수가 인플레이션과 Fed의 긴축 그리고 성장 둔화로 이어지면서 궁극적으로는 마이너스 20%까지는 떨어질 수 있을 것이라고 믿는다고 전하고 있는 것 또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타하기 좋은 시기라는 의견도 있기는 했는데요. 저는 개인 투자자들이 단타로 투자를 하는 것은 선호하지도 않고 결국 좋지 않은 끝을 보여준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따로 언급은 하지 않으려고 하고요. 이렇게 간밤에 마무리됐던 미국 시장까지 해서 한 주의 주식시장이 또 끝이 났는데요. 한 주 동안 정말 쉽지 않은 주식시장의 흐름을 이겨내느라 모두 고생하셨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신 만큼 주말의 시간은 편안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고 있고요. 그럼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올해는 다시 한번 이런 위기를 잘 극복해내면서 성공하게 될 인내심이 강한 투자자들과 여전히 시장에 휘둘리면서 잘 극복해내지 못하는 인내심이 부족한 투자자들이 극명하게 구분이 될 것 같고요. 투자의 성패도 나뉘게 될 거라 생각을 하고 있는데 우리 모두가 성공하는 투자의 길을 걸어가는 인내심이 강한 투자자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항상 준비한 내용들이 여러분들과 함께 투자하는 데 있어서 많은 참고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이 되기를 바라고 있고요. 심리적으로도 그리고 좋은 정보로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